저도 이거는 처음 해보는데요. 아, 저번에 초고추장 만든 게 남아서 멸치를 그 지금 초간, 아, 그 뭐지? 멸치, 음, 어, 초무침을 한번 해봤어요. 오, 맛이 괜찮네요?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음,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려요. 이렇게 입맛 없을 때 이렇게 초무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고추장 뭐 똑같죠 뭐. 고추장, 그 다음에 맛간장, 그 다음에 그 고추장, 맛간장, 고춧가루, 마늘, 파, 양파 뭐 이런 것들 다 나서 이렇게 초고추장 만드시고요. 액기스도 넣고요. 저번에 제가 초장하는 거 말씀드렸죠? 그 초장에다가 이렇게 뭐를 더 첨가했냐면 깨소금하고 그 다음에 깨소금하고 그 다음에 그 좀 고추를 더 다섯 여섯 개를 더 이렇게 음 이렇게 다져 넣었어요. 고추가 좀 많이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서요. 그리고 꿀이 조금 단맛이, 왜냐면 멸치가 좀 짜잖아요. 그래서 단맛을 좀 보강하려고 제가 여기다가 꿀을 더, 아카시아 꿀을 넣습니다. 아, 아카시아 꿀은 조금 음식에 넣었을 때 그 이렇게 좀 독특한 냄새는 안 나니까 그래서 음식할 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유, 우리 고양이가 그냥 말을 잘하는 애가 있어요. 둘째가 저렇게 매일마다 <laughs> 말을 잘해요. 말을. <laughs> 좀 시끄러워도 이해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, 그 여기에 이제 깨소금도 좀 넉넉히 넣으시고 참기름 좀 넣으시고 그렇게 하셔서 버무리시면 되는데요. 어, 여기 이 멸치를 비린내를 안 나기 위해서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는 마른 후라이팬에 볶았습니다. 그게 좀 키포인트죠. 이렇게 보시면 어, 입맛 없을 때 상당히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먹어봤는데 어, 상당히 맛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어, 소개시켜 드립니다. 아, 오, 이게 멸치 어, 이렇게 초무침 한번 어, 한번 해보세요. 저번에 알려드린 그 제가 초장 만드는 거에 그렇게 좀 참기름, 그 다음에 꿀, 그 다음에 고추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랄게요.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